짠! 저는 오늘 이렇게 또 사금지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여기는 구독자 청주 이둥이 아빠님이 알려주신 사금지인데요. 그럼 장화부터 갈아 신을게요. 짠! 저는 아직도 포인트 보는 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. 일단 막무가내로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짠! 아주 역대급으로 깨끗하게 벗겨주었습니다. 치열하겠다, 돌도. 흙한테 덮여서 답답했을 거 아니야, 너도. 아이고, 나 목 졸려. 응, 왜? 박살내버렸네. 이 쓸데없이 힘만 세가, 세져가지고 몸이 박살을 내버렸어.